네, 반갑습니다. 에밀리입니다. 너 상대방한테 너는 그렇게 될 거야 라고 말을 할 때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예, 이럴 때는 you're gonna 라는 표현이 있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You're going to 아니면 you're gonna. 그렇죠? You're gonna. 근데 우리 생각을 해보면은요, 내가 의도가 있는 건 굉장히 분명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너 상대방, 이 상대방은 이걸 정말 할지 안 할지 그 의도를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떤 걸 보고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그렇게 확신을 가지고 말할 수 있을까요? 이거는 분명히 그 환경, 주변 상황이 그럴 수도 있겠다. 이런 상황이 확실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을 할 거예요. 그 머릿속에 넣으시고 분위기를 느끼시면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You're gonna. 다시 한번 you're gonna. 그죠? 또 다를 거는 you're going to. 다시 한번 you're going to. 그죠? 자, I'm도 마찬가지지만 I 하고 이렇게, 그죠? 그래서 I'm 소리 난다고 했었죠? 예, youre도 마찬가지예요. Your도 you 하고 우리 너의 것 하면 yours, yours 했었던 거 아시죠? Your book. 그쵸? 요거랑 똑같은 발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Your. 해볼까요? Your. 그쵸? 이렇게 생긴 거 어떻게 한다고요? Your. 그쵸? 다시 한번 your 할 때 이 혓바닥 당겨야 되는 거 아시죠? 그래서 you're gonna 해볼까요? You're gonna. 그렇죠. 좋아요. 한번 해볼게요. 너는 엄마가 될 거야. 이 환경을 딱 보니까, 상황을 보니까 엄마가 되겠어요. 그러면 너는 엄마가 되겠네. 어떻게 할까요? You're gonna be a mother. 우리 여기 나왔던 거랑 똑같은 표현이죠. 그쵸? 다시 한번 You're gonna be a mother. 그런데 엄마인데 어떤 엄마냐면요. 굉장한 엄마예요. 우리 awesome 한번 볼까요? Awesome. 다시 읽어볼까요? Awesome. 예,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Awesome이라는 것은요. 정말 굉장한 거 있으면 우리 어떻게 감탄을 내잖아요. 저거, 이렇게 하죠. 어가 형용사로 바뀐 것이 awesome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굉장한 거, 정말 깜짝 놀라는 거, 그런 것이 awesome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굉장히 많이 나오는 표현이니까 꼭 알아두세요. 그래서 awesome mother면 너는 정말 굉장한 엄마, 아, 정말 특별한 엄마가 될 거야. 상황을 보니까 예, 느낌을 느끼면서 다시 한번 You're going to be an awesome mother. 아니면 You're gonna로 한번 해볼까요? You're gonna be an awesome mother. 그죠? 이해되셨죠? 좋아요. 계속해 볼게요. 자, make 한번 읽어볼까요? Make. 다시 한번 make. 그렇죠? 예, 우리 이 e는요, silent e라고 해요. silent e. 뒤에 소리가 안 나요. 소리가 안 나요. 그 대신 여기 있는 표현 있죠? 예, 여기에 있는 요게 스펠링 소리 그대로 나게 돼 있거든요. 이거는 계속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러면 얘는 스펠링이 A죠. 그래서 A, K. 그래서 make 소리가 들려요. 예, 여기도 보실까요? 예, 우리 빵을 굽다 하는 것이 bake예요. 그죠? 여기 silent E니까 소리가 안 나는데 얘가 A 소리가 나니까 B, A, K, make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요거는 어떻게 할까요?
여기도 silent E. 그러면 요거는 I가 나겠죠. B, I, K, bike. 그렇죠. 예, 구분이 되시나요? 예, 좋아요. 계속해 볼게요. Make는 뭔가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뭔가를 만들어내는데 뭘 만든대요? A lot of money. A lot of는요, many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Many. 아주 많이, 많은 이라는 뜻이거든요. 많은 돈을 만들다라는 표현은 make a lot of money. 해볼까요? Make a lot of money. 다시 make a lot of money. 그쵸? 너는, 야, 너 딱 보니까 네가 사업수단이 있네. 너 정말 잘하겠다. 너 돈 진짜 많이 벌겠어. 너 그렇게 될 거야. 이렇게 확신을 가지고 말할 때 한번 해볼게요. You're gonna make a lot of money. 다시 You're gonna make a lot of money. 그죠? 이런 표현들은 정말 꼭 가지고 가셔서 여러분들한테 말을 해야 돼요. 많은 사람들에게. 그쵸? 너 정말 돈 많이 벌겠다. 예, 우리 한번 해볼게요. 다시 You're gonna make a lot of money. 다시 한번 You're gonna make a lot of money. 그쵸? 이렇게도 하실 수도 있죠. 나는 많이 벌 거야. 그럼 어떻게 해요? I'm gonna make a lot of money. 그렇죠. 그 의도를 담아서 말씀하시면 되세요. 좋아요. 계속 해볼게요. 자, 너는 괜찮을 거야. 너 괜찮게 될 거야. You're gonna be okay. 해볼까요? You're gonna be okay. 그렇죠. 근데 우리가 okay, 괜찮다. 이런 표현은 굉장히 많아요. Okay 아니면 fine 아니면 right. 예, 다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렇죠? 그냥 편한 대로. 그렇지만 이 세 개는 다 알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한번 해볼게요. You're gonna be okay. 다시 한번 You're gonna be okay. 그렇죠? 자, fine을 사용해서 You're gonna be fine. 다시 You're gonna be fine. 그렇죠? 너 잘 될 거야. You're gonna be alright. 다시 You're gonna be alright. 그렇죠? 좋아요. 좋아요. 이것도 꼭 알아두셔야 하는 표현이죠. 예, 그러면은 이렇게 할 수 있죠. 모든 것이 잘 될 거야. 그러면은 everything is gonna be alright. 그렇죠? 그리고 엄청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영화에서도 많이 나오거든요. 해볼게요. Everything is gonna be alright. Right? 그렇죠? 꼭 기억해 두세요. 자, fall. Fall은요, 여러분 저랑 같이 이렇게 해볼 거예요. 자, 들고 있는 아무거나 이렇게 떨어뜨려 보세요. 해볼까요? 다시 한번. 그쵸? 여기에 이 동작에다 fall이라는 소리를 입혀볼게요. Fall. 다시 한번 fall. 그쵸? L 발음은 천장에 붙이셔야 돼요. Fall. 그렇죠. 이렇게 떨어지는 것이 fall이에요. Right? Fall. 그렇죠. 근데 우리 in이라는 것은 어떤 거였어요? 어디 경계선 아니에요. 경계선 안으로 떨어지는데 그 경계선이 뭐예요? Love. 사랑이라는 그 경계선 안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게 어떤 거예요? 사랑에 빠지는 거죠. 그래서 fall in love. 한번 읽어볼까요? Fall in love. 다시 한번 fall in love. 그렇죠? 예, 너는 사랑에 빠지게 될 거야. 그런데 플러스의 개념을 넣어볼게요. With me. 나랑 같이 사랑이라는 경계선에 딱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 이미지를 떠올리셔야 더 빨리 외울 수도 있고 더 빨리 익숙해질 수가 있어요. 이미지 그려보세요. 해볼게요. 너는 사랑에 빠지게 될 거야. You're gonna Fall in love. 누구랑? With me. 그렇죠? 다시 한번. You're gonna fall in love with me. 다시 한번. You're gonna fall in love with me. Right? 좋아요. 자, 이번에는요. Be very proud of. Proud of. 이 표현 한번 읽어볼게요. 이거는요. O와 U가 있는 것은 대부분 아, 죄송해요. 아, 우 이렇게 들려요. 그래서 proud, proud 해볼까요? Proud. 그렇죠? 우리 이것도 한번 읽어볼까요? Found 해볼까요? Found. 그죠? 이제 발음 소리 내는 거 잘 한번 따라해 보세요. 자, very proud. 이 무슨 뜻인가요? 예, 자랑스러워하다. 너는 자랑스러워하게 하게 될 거야. 이 상황을 보니까 또 자랑스러워하게 될 거야. 이 의미 한번 해볼까요? 아, you're gonna be very proud. 그죠? Proud인데요. 여기 보실게요. Of me라고 했어요. 예, 나에 대해서, 나에 대한 자랑스러움을 느끼는 거예요. Of는요, of는 어떤 부분을 말하는 거예요. 나에 대한 어떤 부분을 굉장히 자랑스러워하게 될 거다라는 의미인데요. 이건 어느 때 사용하냐면 내가 진짜 잘했어요. 내가 정말 칭찬받을 일을 했어요. 그럴 때, 야, 너 나 되게 자랑스러워할걸? 이럴 때 사용할 수 있어요. 한번 해볼게요. You're gonna be very proud of me. 다시 한번 You're gonna be very proud of me. 그렇죠. 이것도 한 덩어리로 가져가시면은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니까 꼭 가져가시도록 하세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저 이미지를 느끼시면서 야, 너 나 진짜 자랑스러워할걸? 내가 정말 잘한 일이 있어. 이런 뉘앙스로 해볼게요. You're gonna be very proud of me. 그렇죠. 좋아요. 자, 고맙습니다.